해치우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사령관님? 아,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발견.
기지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탐사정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연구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아군에게 완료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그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자, 경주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있습니다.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꼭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에너지가 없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없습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연구 완료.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도우십시오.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 원시 생물의 로보를 치고 이제 그래가지고 반쪽 발견 빼주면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치료 진행 중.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로봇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저도 이제 기사단의 일원입니다.